이름이 뭐라고?
Вареники.
바레니키? 아, 많이 먹었었지 뭐.
응.
이렇게 크림에 찍어서. 음, 맛있다. 살짝 우리나라의 감자 만두랑 피가 되게 비슷해요.
그치, 맞아.
두꺼운데, 어, 우리나라 거는 되게 쫄깃쫄깃하거든?
감자만두. 응, 응,
쫄깃쫄깃한 게 조금 적어. 살짝 좀 더 많이 삶은? 근데 또 부드러워서 이것도 좋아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
응.
맛있습니다.
Медовуха.
아, 어? 아, 이게 그거구나.
어, 이거 레모네이드고, 이거 медовуха.
아, 메다복입니다.
어,
꿀맥주라고 하는데 먹어볼게요. 어, 꿀향 엄청 강해.
달아? 많이 달아?
와, 엄청 달아. 완전 꿀맛이야. 그냥 꿀을 숟가락으로 퍼먹는 맛이야.
아, 그래?
근데 뒤에 맥주의 맛이 조금, 조금 있어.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꿀맛이야.
어, 아, 그래?
뒤에 살짝만 맥주 맛.
음,
그리고 맥주의 그 탄산이나 이런 느낌도 전혀 거의 없어. 그냥 맛있는 좀 이런 거 먹고 싶을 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